안녕하십니까. 마라나타 스토리에서 임장을 나온 이이사입니다. 지금 나온 물건지는 이공이사 다시 공오육공팔 다시 공공이며 전라북도 임실군 운암면 마암리 육일삼 다시 십육 번지 운암 엘리트 호수가 아파트 백일 동 오백구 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일, 이 라인이고요. 이 삼, 사 라인, 이 한 동짜리입니다. 저쪽이 오, 육 라인이고, 이 주차장, 전기 주차도 있고, 이제 공원이 되어 있고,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가 지금 운암, 저쪽으로 가면 이제 운암 저수지 호수가 있습니다. 호수지를 바라보고도 네, 건물을 지금 진 상태고요. 지금 주차장은 여기는 이제, 이제 쉬러 오시는 분들, 그래서 집을 이제 한 대 더 갖고 있어서 쉬러 오시는 분들이 이게 쉬고 이렇게 한, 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관리소 가서 이제 많은 얘기를 좀 나눴고요. 자세한 거는 이제 보고서를 통해서 말씀드릴 거고, 지금 보시다시피 입구 쪽은 이렇게 들어오는 입구가 있고, 도로변에 이제 있고, 지금 이 카페는 지금 이제 내부 수지 중에서 지금 운영을 좀 하고 있지 않고 계십니다. 보시면 여기 오, 육 라인, 이 오, 육 라인, 여기 오, 육 라인이 지금 라인이고, 지금 이게 오백오, 오백오 호가 지금 나와 있는 부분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이제 경계가 되어 있어서 되어 있고, 안에 이제, 응? 안에 지금 이제 분명 계단 형태로 되어 있고, 내부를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